욕심을 부리면 안되는 이유. 어떤 코주부가 닭을 기르며 살았습니다. 그는 날마다 닭들에게 밥을 주었습니다.
자, 얼른 먹고 달걀을 많이 낳거라.
그 중에 어떤 닭은 아주 질 좋고 큰 달걀을 낳았지요. 주인은 날마다 그 달걀을 시장에 내다 팔았습니다.
자, 달걀 사세요.
제가 이 달걀을 사겠습니다. 저도 사겠어요.
자, 어서 가져가세요.
그러던 어느 날 주인은 바빠서 닭에게 밥 주는 걸 잊어버립니다.
아이고, 밥을 못 먹었으니 녀석들이 달걀을 못 낳겠구나.
그러나 웬일인지 닭은 맨들맨들한 달걀 하나를 낳았습니다. 주인은 이렇게 생각하는데,
만약에 내가 밥을 닭에게 많이 준다면 뭐 여러 개는 낳겠구만. 그 정도면 난 이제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야. 역시 난 천재야. 아아아아.
주인은 그 닭에게만 그렇게 많은 먹이를 주었다. 그러나 어떻게 될까요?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? 글쎄, 닭이 알을 하나도 낳지 못하는 거 있습니까?
아니, 왜 닭이 달걀을 못 낳고 이렇게 누워있는 거야?
그렇습니다. 밥을 너무 많이 먹고 비만이 돼 알을 낳을 수 없게 된 것이랍니다. 채청자 여러분, 욕심을 너무 부리면 지금 가지고 있는 것까지 잃어버리고 맙니다. 뿌린 만큼 거둔다는 속담도 있듯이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필요하겠죠.